적률 생성 함수를 이용해서 y의 확률 변수의 평균과 분산을 구하겠습니다. 적률 생성 함수가 위에 식에서 이제 주어져 있고, 적률 생성 함수 성질에 의해서 m 한번 미분해서 0을 대입을 하면 t에 이제 0을 대입을 하면 이제 e의 0승 1에서 e의 x만 남죠. 그럼 평균이 되고, 그리고 두 번 미분해서 0을 대입하면 이제 여기서 또 t에 0을 대입하면 e의 x제곱이 이제 나오고요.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n번 미분해서 0을 대입하면 e의 xn 값이 이제 나옵니다. 얘를 이용해서 문제를 보겠습니다. 함수가 지금 mxt 얘를 적어보죠. Mxt는 5분의 2 더하기 5분의 1 e의 마이너스 t 더하기 5분의 2 e의 t가 되고요. 한번 미분해 볼게요. 미분 한번 하면 한번 미분을 하니까 마이너스 5분의 1 e의 마이너스 t 그리고 5분의 2의 t가 되고, 한 번 더 미분하면 얘는 5분의 1에 e의 t 마이너스 t죠. 그리고 플러스 5분의 2에 e의 t 이렇게 됩니다. 여기까지 하고 지금 y는 x제곱, y는 x제곱의 평균과 분산을 구하겠습니다. e에 이제 y를 구해야 되고 평균 e의 x제곱이죠. E의 x제곱은 이제 두 번 미분해서 이제 0을 대입한 값이니까 이제 방금 두 번 미분한 값에 이제 t에 0을 대입하면 5분의 1, 5분의 2에서 5분의 3이 이제 되고요. 이제 분산은 v의 y 그리고 이제 vy를 이제 구하려면 지금 vy는 e의 v제곱 y제곱이죠. Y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e의 y의 제곱 이렇게 구해야 되고, y가 x제곱이니까 지금 e의 x 4승이 되고요. 마이너스 얘는 e의 x제곱의 제곱이 됩니다.
자, 그러면 이 <clears throat> vy 형태가 이제 이렇게 됐는데 e의 x 4승 마이너스 e의 x 제곱에 얘 이제 제곱이고요. 아까 얘는 이제 우리가 구했으니까 상관없는데 e의 x 4승은 이제 m 4번 미분한 거에 0을 대입한 값이거든요. 얘도 4번 미분하면 이제 같은 이제 값이 돼서 이제 5분의 이제 3이 될 거란 거를 쉽게 알 수 있습니다. 자, 따라서 이제 vy를 정리해서 e의 x 4승은 이제 5분의 3이 되고요. 마이너스 e의 x 제곱에 아까 제곱을 해버리면 이제 25분의 이제 9가 되고요. 따라서 이제 얘는 25분의 15 빼기 9니까 6이 됩니다. 평균과 분산 모두 구했습니다.